Amen.
십일월 이십팔일 하나바이블 십일 단원입니다. 은혜를 나누는 하나님 나라. 사십 과 누가 죄를 인정하고 돌아서나요? 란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께 찬양드림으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자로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음은 사도신경 송을 같이 부르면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계속해서 이어지는 찬양 시간입니다. 함께 율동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주로부터 시작된 은혜의 통로가 되어 주가 살피기 원하시는 곳으로 나는 주로부터 시작된 은혜 받은 자가 되어 주가 용서 못할 죄가 없는 곳까지 주의 은혜로 은혜가 흘러서 온 마음 다해 나아갑니다. 주의 은혜로 은혜가 흘러서 온 힘을 다해 예배합니다. 나는 주로부터 시작된 은혜의 통로가 되어 주가 살피기 원하시는 곳으로 나는 주로부터 시작된 은혜 받은 자가 되어 주가 용서 못할 죄가 없는 곳까지 주의 은혜로 은혜가 흘러서 온 마음 다해 나아갑니다. 주의 은혜로 은혜가 흘러서 온 힘을 다해 예배합니다.
이제 자리에 앉으세요. 다음은 예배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유년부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정상적인 예배는 어렵지만 다른 방법들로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주님, 유년부 친구들이 가정에서 편하게 예배드리다 보니 소홀하게 예배드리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자꾸만 편해지려는 모습들 용서해주세요. 우리들이 찬양하고 말씀 들으면서 예배를 기뻐하게 은혜를 주세요. 주님, 한 해 동안 수고하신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에게 믿음, 소망, 사랑의 열매를 주세요. 초등부로 올라가는 삼 학년과 새로 오는 일 학년에게도 잘 적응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이 시간 말씀을 전해주실 김태형 전도사님께서도 함께 하셔서 말씀의 은혜를 주세요. 오늘 예배를 통해서 주님 영광을 받으시길 원합니다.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이 장 칠 절부터 십사 절, 사무엘하 십이 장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다 성경책을 펴서 찾아보세요. 찾았으면 다시 영상을 재생해서 우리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읽어보겠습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서울은현교회 디모데 유년부 친구들 김태형 강도사님이에요. 오늘 말씀의 제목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죄에서 돌이키는 사람. 네, 죄에서 돌이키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친구들, 한번 우리가 생각해봐요. 우리가 만약에 어떤 큰 잘못을 저질렀을 때 우리 부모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깨닫고 돌이켜서 다시는 똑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도록 하길 바라는 마음이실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도 그러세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면서 죄를 지을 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그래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회개하고 용서를 비는 거예요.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앞으로 다시는 안 그럴게요. 하면서 말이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우리가 잘못을 깨닫고 용서를 구하길 원하세요. 우리가 잘못을 깨닫고 돌이키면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오늘 말씀 속에 용서받을 수 없는 큰 죄를 지었지만 용서받은 한 사람이 있어요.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도 그런 다윗을 정말 사랑하셨죠. 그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모든 영광과 부요함을 다윗에게 주셨어요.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왕이 되게 하셨고 주변 나라들에게 가장 두려운 왕이 되도록 높여주셨습니다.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다윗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께 감사하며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며 살아야겠지요. 그런데 그런 다윗이 정말로 끔찍한 죄를 짓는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꼭 지키라고 명령하신 십 계명 중에서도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그리고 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라는 이 두 가지 계명을 다윗이 어깁니다. 당시 이스라엘에서 사람을 죽이거나 결혼한 사람이 자기 와이프가 아닌 다른 사람과 잠을 자는 이 간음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돌에 맞아 죽어야 했어요. 다윗이 이렇게 끔찍한 죄를 저지른 거예요. 다윗은 어느 날 왕궁 옥상에서 자신의 충성스러운 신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목욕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신하의 아내인데도 불구하고 그녀를 빼앗아서 임신시키는 간음죄를 저질렀어요.
또 다윗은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자신의 충직한 신하였던 이 우리아를 전쟁터로 내보내서 죽게 만드는 이 살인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우리아가 죽자 밧세바를 자기 아내로 데려와 버렸어요. 여러분, 조금 전에 말한 것처럼 살인이나 간음은 돌에 맞아 죽어야 하는 죄였어요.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고도 아무렇지도 않은 듯 여전히 이스라엘의 왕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죄를 지은 다윗을 그냥 두지 않으셨어요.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셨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말했어요. 왕이여, 의로우신 왕께서 다스리시는 이 나라에 정말 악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말해보시오. 이놈은 정말 나쁜 놈인데 반드시 벌해주십시오. 말해보시오. 나단 선지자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어느 마을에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살고 있는데 부자는 소와 양을 많이 키우고 있었고 가난한 사람은 자기 딸처럼 키우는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부자에게 손님이 찾아와서 손님을 대접하게 되었는데 이 나쁜 부자가 자기 가축이 아까워서 가난한 사람의 딸 같은 새끼 암양을 빼앗아와서 그것으로 요리를 만들어서 대접했다고 합니다. 의로우신 다윗 왕께서 다스리시는 이 나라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나단 선지자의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했어요. 뭐라고? 어떻게 그런 놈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냐? 그놈은 죽어 마땅하다. 반드시 그 가난한 자에게 네 배로 갚아주도록 해라. 나단 선지자는 분노하는 다윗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왕이여, 당신이 바로 그 나쁜 부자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었고 모든 것이 부족하지 않도록 주었는데 네가 어찌하여 나를 가볍게 여겨서 충직한 종 우리아를 죽게 만들고 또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는단 말이냐? 이 일로 인해 칼이 너의 집을 영원히 떠나지 않을 것이다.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들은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자신을 책망하는 나단 선지자를 그 자리에서 죽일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라고 울먹이면서 회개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자기 위치나 체면을 신경 쓰지 않고 그 자리에 엎드려서 울면서 하나님께 죄 용서를 구했습니다. 나단 선지자는 울며 회개하는 다윗에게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왕은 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왕이 범죄하여 밧세바에게서 얻은 아이는 반드시 죽을 것입니다. 다윗의 죄는 씻을 수 없을 정도로 끔찍한 죄였습니다. 이 죄의 대가는 죽음뿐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윗을 심판하기 전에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다윗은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 자리에서 울며 죄를 인정하고 돌이켰어요. 회개했어요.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죄를 인정하고 돌이키는 것은 아주 용기 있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죄를 인정하고 돌이키면 우리 죄를 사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도 자기가 고백해야 할 죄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죄를 회개하는 것은 죄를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은 아니에요. 앞으로 이 죄를 짓지 않겠다는 결단이 필요해요. 저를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다시는 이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제가 이 죄를 짓지 않게 도와주세요. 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모두가 죄를 인정하고 돌이키는 이 회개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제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날마다 죄를 짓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그동안 생각으로, 입술로, 행동으로 지은 죄를 인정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은 헌금 순서입니다. 우리 함께 헌금송을 부르면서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헌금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희의 마음과 정성을 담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저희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와 그리고 우리 이웃들에게 아름답게 쓰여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주기도문 송 부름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